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음, 저는 포천시청 교육정책과 평생교육팀에서 평생교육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 영역과 처음 만나게 된 계기 무엇인가요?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딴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천이십 년? 어, 여기 포천의 장자마을이라고 포천에 처음 이제 학습마을이란 게 들어오게 됐었어요. 근데 제가 그쪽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평생교육이 뭔지 몰랐고, 같이 일을 도와주면서 수업도 받고 했었는데, 아, 그거를 가지고 평생교육, 평생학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한테도 잘 맞고. 예. 그래서 그냥, 어, 그럼 공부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평생교육 관련 무슨 뭐 수료도 받고 뭐 이런 계속 활동을 하다가 이천십오 년에 되게 늦게 학부를 들어갔어요. 그 당시에는 평생교육학과는 없었어요. 공부하고 싶으면 뭐라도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행정실무학과를 들어갔고, 같이 뭐 온라인이나 이런 걸로 공부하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도 같이 준비하고, 학부 졸업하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 땄고, 그리고 어, 어차피 내가 이쪽으로 할 거면 대학원까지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석사까지 해가지고 석사는 평생교육 전공으로 하고, 근데 이제 힘들기도 했죠. 너무 힘들어서 놔버린 적도 있었어요. 한 이 년? 어, 아프기도 되게 많이 아팠고 협심증까지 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가지고 어, 나 이제 이거 안 할래 그러면서 그렇게 했는데 결국엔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laughs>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따셨다고 하셨는데
저는 아직 일 급은 없고요. 어, 이 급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데 이 급은 열 과목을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 오프라인 같이 이제 학부 다니면서 했었는데 실습 포함해서 열 과목이고 실습 시간은 백육십 시간. 이제 이 급 자격증을 땄다고 하면 일 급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평생교육사로서 오 년 이상 근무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조금 빡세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 오 년 경력이, 경력이 아직 안 되는 거에서 아직 도전을 못 하고 있고, 저는 한 내년쯤에 일 급에 도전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평생교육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그냥 재미있었어요, 되게. 어. 활동가로 학습 코디네이터라는 걸 했었어요. 그 학습 코디네이터가 학습마을 안에 들어가서 평생학습을 할 수 있도록 기획도 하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하면서 뭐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달라지고 좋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덩달아 저도 좋아지고, 어, 그분들이 변화하는 모습에 눈물 흘리고 뭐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뿌듯하거든요. 예. 그냥 그런 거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성취감이 남다른 것 같아요. 같은 성취감이라도 제가 그분들을 케어해서 같이 이끌어서 기획해서 뭔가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취감이 좀 틀렸던 것 같아요. 예.
실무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그냥 제가 뭐 그냥 늘 하던 일이라고 생각해서 뭐 그렇게 어려운 거나 이런 건 없었는데 어쨌든 논문을 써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힘들기는 했어요. 예. 모르잖아요. <laughs> 저도 잘 모르고 어, 저희 지도 교수님이 그래도 아끼니까 더 해주려고 했는데 독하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선 독했어요. <laughs> 다 끝나고 나서는 어, 정말 학습의 어머니라고 막 그러면서 얘기도 하고 하는데, 근데 어, 하는 동안에는 정말 욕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가 이제, 이제 농담으로도 교수님한테 그런 얘기도 했는데 어, 정말 욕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었다. 근데 너무 뿌듯하고 좋았죠. 근데 어, 같이 한다는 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예.
평생교육사 경험자로서 평생교육 영역에서 하고 싶은 역할이 있나요?
저도 잘 된 케이스죠. 솔직히 시청에 들어간다고 하면, 그러니까 관공서에 들어간다고 하면 솔직히 되게 잘 된 케이스예요. 근데 학사 졸업하고 관공서 들어갈 때 나이가 어렸던 건 아니었으니까, 사십이 넘었으니까 그때 용기를 얻은 분이 되게 많다고 들었었어요. 예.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그리고 나이가 사십이 넘었는데 평생교육사에서 관공서 들어온다고, 어, 나도 혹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거에 대한 또 자부심이 조금 있기도 했었고, 저는 평, 사람들이 평생교육 모르는 게 조금 많이 안타까운 게 있어요. 그냥 모르는 걸 알아가는 게 어떻게 보면 평생교육인 거잖아요. 그게 되게 작은 거부터. 근데 저희, 제가 이제 평생교육사 협회에서도 일할 때 보면은 간판 보고 저게 대체 뭐 하는 곳이에요? 막 그러면은 저희가 항상 비유를 사회복지 아시죠? <laughs> 이러면서 비유를 들으면 아, 조금 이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누구나 그냥 평생교육을 알았으면 하는 그런 게 좀 크고, 평생교육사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활동 범위가 많아지면서 평생교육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자리가 너무 없어요. 예. 그래서 평생교육사 따면 뭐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걸 뭔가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해요. 어, 아직은 제가 조금 부족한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선 저도 조금 더 공부해야 될 것 같고, 예.
평생교육사로서 활동하면서 바라는 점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요즘 제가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어, 저는 자부심 갖고 일했으면 좋겠거든요. 평생교육사라는 자격증을 내가 어쨌든 공부를 해서 땄잖아요. 땄고 대학이든 뭐 어느 기관이든 평생교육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막 주눅 들고 뭐 뭔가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예산을 받았잖아요. 예산을 받았으면 결과물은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왕이면 어, 예산을 받아서 재밌게 하면서 결과물까지 내면 그 예산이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결과물에 따라서. 예산이 없다가 늘어나서 일은 당연히 많죠. 일은 <laughs> 당연히 많은데 우리가 좀 더 인정받고 그냥 하면서 되게 즐겁게 하면서 결과물이 되게 엄청난 게 아니라 그냥 좀 조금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게 본인도 되게 성장하는 길이라 생각하고, 예, 예. 그 결과물이 나온다면은 위에서 보는 게 그 담당자를 보는 거지 다른 사람을 보진 않잖아요. 그런 평생교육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평생교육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그냥 신기하고 재밌고 관심 있는 거 있으면 그냥 무조건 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 이게 사회복지니까 가고, 이게 평생교육이니까 가고, 이게 인문이니까 가고, 이게 아니라 어 그냥 관심 있는 거 와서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게 평생교육이구나, 이게 평생 내가 하고 있는 게 평생학습이구나, 그러다 보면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관심 있는 거 있으면은 어, 분야를 가리지 않고, 예, 그리고 구분하지 말고 그냥 왔으면 좋겠어요.
포천시의 평생교육사로서 자부심을 갖고 활동하는 이윤순 님의 목표를 응원합니다.